네, 안녕하십니까. 길벗에서 영어를 가르치는 최장빈이라고 합니다. 대상부터 설정하고 강의 진행을 하겠습니다. 대상은 고1, 2, 2등급 이상을 대상으로 강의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보시면은 처음에 baseball, 야구는 is not governed by the clock. 야구는 시계의 통제, 시간에 통제받지 않습니다. 하고서 두 번째 줄 보시면은 축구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60분, 그리고 basketball, 그 농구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의 시간으로 이루어져 있지만은 야구 같은 경우에는 1년에 하나의 정해진 시간이 없습니다. 끝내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즉 이 글 같은 경우에는 야구라는 경기 특성상 정해진 시간이 없이 지속된다라는 걸 의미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밑에 보시면 그렇다고 해가지고 forever 영원히 진행되는 건 아니다. 그래서 뭐 예시를 들어서 과거에는 뭐 여기 sunset 보시면은 해질녘쯤에 게임이 끝났다라는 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1번 보시면은 within which to be completed라 나와 있는데 지금 해석해 보면은 야구는 has no set length of time, 1년의 시간이 정해진 시간이 없는데 어떤 시간이냐면은 끝내질, 그 안에 끝내질 시간이 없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단은 여기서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플러스 to부정사 모양인데요. 여기에서는 한 두 가지 정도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는 전치사의 의미가 잘 쓰였는지, 두 번째는 여기 to부정사의 수동형, 능동형, 능수동태를 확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to부정사에 포커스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1번 보시면은 풀이는 좀 이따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지문 보시면은 첫 번째, 당신의 아이들이 더 나이를 먹음에 따라 그들의 bedrooms, 침실의 기능들은 변화합니다 라고 내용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거는 지금 또 두 번째 줄 보시면은 there are fewer toys, 장난감들이 더더욱 더 없어집니다. 하지만 there is still a mess. 즉 무슨 말이냐면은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방 안에 장난감이 많아가지고 되게 어지럽지만 어지럽고 그리고 나이를 먹으면 당연히 장난감 가지고 놀지 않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어지럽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원인이 장난감에 있다는 게 아니고 그래서 늘상 어지럽다는 뜻인데, 그래서 밑에를 보시면 그 해결책으로 그 방 정리를 할 때 방 정리를 할 때 그 아이와 함께 아이를 그 청소하는 거를 참여시켜서 같이 청소를 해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지금 2번 보시면은 however his age라고 나와 있는데요. 2번 문제줄 보시면은 <clears throat> let your child, 당신의 아이에게 play role in 하면 어디에 참여시키다, 참여하다는 뜻인데 active, 능동적인 그런 능동적으로 참여하게 해라. 그러니까 방 정리를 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그의 나이에 상관없이의 정도의 의미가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however 혹은 whatever 둘 중에 어떤 것이 맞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같은 경우 좀 고민을 좀 많이 했던 질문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해석해 보면은 만약에 하루 동안 방을 정리를 한다면 뭐 할 때 he's at school. 그가 학교에 있을 때, 당신의 아이가 학교에 있을 때, 그리고 당신이 그 아이의 방을 청소를 할 때 그 가능성 your child, 당신의 아이가 will keep the way. 당신이 원하는 방법대로 당신의 아이가 방을 그렇게 청소를 한다는 그러한 가능성들이 not as great as that you have him join the process. 당신이 그러니까 여기에서 말하자면은 당신과 그리고 아이와 같이 그 방 정리를 진행하는 것만큼 뭐 좋지 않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지금 3번 체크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that에 대해서 지금 의무에 대해서 유무에 대해서 지금 좀 생각 좀 해봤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앞에 chances 다음에 여기 that 나와 있고 지금 이 that 해가지고 지금 비교급이니까 지금 비교 대상으로서 저거를 같이 놓은 건지 아니면 저거를 없애야 될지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 지문 같은 경우에는 커피에 관한 글입니다. 지금 인류 같은 경우 수세기 동안 커피를 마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커피가 어디에서 시작되고 그리고 누가 이것을 발견했는지에 대해서는 불분명하다라는 글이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뭐 전설에 따지면은 뭐 소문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은데 하나의 염소지기가 커피를 발견했습니다. 거기서 보시면은 염소들이 하나의 추후에 커피나무 알려진 그 나무에서 나온 그 열매를 먹고서 염소가 자지를 못했다, 잠을 이루지 못했다라는 것을 발견을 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요. 그래서 커피에 관한 유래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지금 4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앞에 보시면은 legend has that 이 부분을 지금 좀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면은 has가 바로 that을 받을 수 있을지 혹은 has하고 that 사이에 어떤 것이 추가가 되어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1번 보시면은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to부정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확인해야 될 거는 앞에 전치사의 의미가 맞는지 그리고 뒤에 보시면 to부정사 능수동 형태를 확인해 보시면은 두 가지 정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within 같은 경우는 지금 잘 쓰였고 그 시간 안에 완료될 시간, 그리고 그 뒤에 보시면은 시간이 어떻게든 완료되는 거니까는 맞는 의미로 봐가지고 맞게 잘 쓰였다 생각해가지고 맞다 하고 넘어갈 거고요. 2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however his age라 나와 있는데 지금 의미상으로는 그의 그 자녀의 그 나이가 어떻게 되든 간에 라는 의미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또 문법상으로도 복합관계대명사 중 뒤에 명사를 받는 거 whatever만 있다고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however를 whatever로 수정을 하였고요. 그리고 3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시 한번 좀 여쭤보도록 해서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4번 같은 경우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지금 legend has that 이라고 나와 있는데 지금 기본적으로 have라는 동사는 that절을 받을 수가 없다, 이 정도로 알 수도 있고, 그리고 그것보다는 word has it that 지금 이거를 토대로 해가지고 소문에 의하면 주어가 동사하다 이렇게 정도 알고 있고 저거를 참고해가지고 전설에 의하자면 that절 이하 합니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has와 that 사이에 it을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난이도와 빈도 설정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같은 경우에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플러스 to부정사를 묻는 문제였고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전치사의 유무 그리고 전치사가 잘 쓰였는지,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to부정사의 능수동까지 지금 확인할 필요가 있어가지고 지금 확인할 사항이 좀 많은 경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빈도가 난이도 같은 경우에는 4 정도를 주도록 하고, 지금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같은 경우에는 종종 고등학교에서 2학년이면 종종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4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2번 같은 경우에는 복합관계대명사의 쓰임을 물어보는 거고요. 그러니까 아까 설명드리면은 however 같은 경우에는 형용사, 부사 그리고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아무튼 그 복합관계대명사의 쓰임을 잘 알고 있으면은 잘 풀 수 있을 문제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3 정도로 주도록 하고 빈도 같은 경우에는 복합관계대명사 묻는 문제는 뭐 이따금씩 나오기 때문에 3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3번 같은 경우에는 as as 비교급을 묻는 문제였고요. 그래서 어떠한 것이 지금 대등이 되는지를 지금 찾는 문제였는데 일단은 뭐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되는 문제여서 난이도는 4를 주도록 하고 빈도 같은 경우에는 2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have라는 동사와 뒤 that의 가운데에 it을 집어넣어야 되는 지금 구문인데, 근데 제가 알기로는 지금 이런 구문을 제가 딱 한 번밖에 보지를 못해가지고, 역대 딱 한 번밖에 보지를 못해가지고 일단 난이도는 5를 주도록 하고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그게 드물고 요번 내신에도 지금 이게 들어간다고 해도 이거를 물어보는 경우는 보지 못해가지고 빈도는 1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